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팔월 첫째 주 해피뉴스입니다. 사진계의 칸이라 불리는 프랑스 아를국제사진축제에서 대한민국의 임안나 작가가 포트폴리오 부분 대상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작가가 이 대회에서 상을 받은 건 천구백칠십칠 년 김중만 작가의 젊은 작가상 이후 사십이 년 만이고요. 포트폴리오 부분은 최초입니다. 백사십칠 명의 심사위원이 심사를 했는데 삼백이십삼 명의 작품 중 임 작가의 작품을 가장 높이 평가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골퍼 고진영이 엘피지에이 투어 시즌 네 번째 메이저 대회인 evianchampionship 정상에 올랐습니다. 십사 번 홀에서 역전의 기회를 잡았고 십칠 번 홀에서 결정적인 버디를 잡으며 단독 선두에 올랐는데요. 이번 우승으로 고진영은 세계 랭킹, 상금 랭킹, 올해의 선수, 평균 타수 등 네 개 부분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한 부분에서 일 위 하기도 정말 어려운데 진짜 대단합니다. 최강창민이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위해서 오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기부금은 아이들의 학습비로 사용될 예정인데요. 최강창민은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하고 싶었고 아이들이 경제적, 사회적 여건과 관계없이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얼굴도 훈훈하고 몸도 훈훈하고 마음씨까지 훈훈합니다. 내일은 해피뉴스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